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부통령입니다. 오늘은 아포유 유튜브 아포유님의 어떤 자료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분석에 앞서서 이렇게 분석해 볼 거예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 아파트 값의 어떤 거품이라고 하는 부분 있죠. 요 부분을 분석해 보고, 두 번째는 바로 이 시점과 이 시점을, 이 시대죠. 우리가 93년도의 시대와 2020년도의 시대가 과연 동일할 수 있는가에 대한 분석일 거예요. 요 레벨이죠. 1000의 레벨이 6000 레벨, 7000 레벨까지 가는 바로 요게 정당한지 란 거죠. 이게 정당한지 이제 봐야 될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거죠. 강남과 또 비강남의 어떤 차이, 그 차이죠. 요 차이에 대한 비율에 대한 차이도 한번 분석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각 대통령 시대를 놓고 그 시대를 비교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건 대한민국의 경제는 과연 어떻게 성장해 왔고 어떠한 방식으로 부동산 시장 및 국민들의 생활 수준은 어떻게 바뀌었냐는 거예요. 그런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건 한 개인의 선택 또는 한 정당의 선택보다는 넓게 본다면 대한민국의 경제와 그리고 부동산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또 미래라든지 아니면 우리의 어떤 재테크 방법을 연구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우리의 시대라는 게 93년도의 시대와 2020년도의 시대는 어떤 시대냐면 93년도에 비해 2019년, 2020년도에는 대한민국의 경제가 몇 배 정도 성장했냐면 6배 정도가 성장한 거죠. 그리고 대한민국의 소득은 6배 이상 성장한 거예요. 즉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주머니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지갑 속에 있는 지폐의 양은 과거에 1,000원이 들어있다면 이제는 6,000원이 들어있는 바로 그런 시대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이 시점과 93년도의 시점 그리고 2020년도의 시점을 본다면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93년도에 어떤 이병과 병장의 차이가 보이는 거죠. 이병과 병장의 차이, 그거는 10만 1,000원과 8,100원이죠. 그 차이죠. 11,000원과 8,100원의 차이다. 요 차이는 한 35% 정도의 차이가 있겠죠. 그리고 시대가 변화된 거예요. 그리고 2020년도에 가서 대한민국의 병장과 이병의 차이도 54만원과 40만원이 된 거죠. 요 차이도 대략 한 35% 정도의 차이가 벌어진 거죠. 즉 비율상은 놓고 본다면 거의 동일한 비율일 거예요. 그러나 대한민국의 크기가 요만큼 증가됨에 따라서 요 크기 자체죠. 50만원, 만원의 시대와 50만원의 시대로 바뀐다는 거예요. 만원의 시대와 50만원, 그 만원의 차이죠. 요 차이죠. 요 차이는 이때는 2,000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지만 지금은 14만원 정도가 차이 나는 거죠.
그 안에서 놓고 본다면 면목적으로 본다면 굉장히 큰 차이를 보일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요 차이죠. 지금 현재 이 차이를 놓고 보자면 우리가 DMC 자이죠. DMC 자이에 나와 있는 분양가와 또는 대치에 나와 있는 서울의 강남구의 대치에 나와 있는 분양가를 비교해 본다면 어떻게 보면 그런 거였죠. 대치에 우리가 은마 DMC 센트럴 자이에서 은평구에 들어가는 사람은 서민이란 거예요. 서민이기 때문에 좀 더 싸게 분양을 해주자. 그리고 대치나 강남에 들어간 쪽은 부자니까 좀 더 비싸게 해보자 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요거 차이. 그러면 요런 차이들이 이런 것들이 아파트 가격의 어떤 시세의 변화에 당연히 영향을 미치는 거겠죠. 그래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지금의 우리가 93년도에는 별 차이가 없었던 바로 이 시점이죠. 요 시점에서 여전히 우리가 비강남권에서는 한 800 정도였고 이 시대 때도 요 차이가 한 50% 정도는 벌어져 있어야 되는 게 요때가 비정상이었다라고 볼 수도 있죠. 왜냐하면 그 당시는 대한민국의 경제라는 게 1만 달러도 되지 않는 8,000달러, 즉 이 정도 수준이라면 우리가 태국이라든지 베트남 정도의 수준에서 얼마만큼의 차이가 벌어져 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요 시기를 요 정도, 그죠? 한 50% 더 있었다 해서 800과 1200 이 정도 차이가 벌어져 있었다고 한다면 그런 거죠. 우리가 이 시기죠. 마찬가지로 1100이죠. 1100, 1175와 735 요 차이만큼이 벌어져 있고, 요 때는 2721과 1210 정도 펴는 게 이때도 한 50 정도 벌어져 있고, 마찬가지로 6000과 6900과 3200 정도면 이때도 한 대략적으로 50% 벌어져 있는 거잖아요. 요만큼 벌어져 있다고 가정했을 때 그 당시도 이게 벌어져 있었어야 됐다. 93년도에도 벌어져 있어야 됐다고 가정했을 때 바로 그때가 문민정부가 들어섰던 바로 국민에게, 시민에게 어떤 권력이 넘어왔던 바로 그 시대 이 정도로 벌어져 있었다 한다면 지금은 800이라는 시대가 4871이 된 거죠. 또는 뭐 국민소득으로 본다면 3800, 그러니까 그 3짜리 시대로 바뀌어가는 게 보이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때 1200이었다면 지금은 7300, 뭐 6200 막 있어야 되니까 그 시기가 6짜리 시대로 바뀌어가는 게 보이는 거죠. 아, 이렇게 바뀌어갔구나 라는 거예요. 그 차이가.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런 차이라는 게 결국엔 무엇이냐면 대한민국의 경제가 발전하면서 올라온 거죠. 대한민국의 경제가 발전했다는 거예요. 대한민국 경제가 즉 8,000 정도의 국가에서 얼마까지 발전했냐? 33,000까지 갔다는 거잖아요. 어마어마한 발전을 하면서 대한민국 경제가 올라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시점에서 95년도죠. 95년도. 95년도 이렇게 보시면 93년도, 94년도에는 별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95년도부터는 어느 정도 벌어지는 게 보이는 거죠. 그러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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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 이렇게 올라오다가 잠시 멈췄다가 다시 올라오는 모습들이 이렇게 보이는 거죠.
자, 우리가 이거를 단순한 이 그래프만의 어떤 시세의 변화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경제가 과연 어떻게 올라왔느냐는 거예요. 어떻게. 그래서 우리가 보면 2014년부터 시작해서 2015년이죠. 바로 그 시기가 무엇이냐면 대한민국이 1만 달러에 들어갔던 바로 이 시기죠. 즉 이 시기죠. 이 시기와 이 시기를 본다면 대한민국 경제가 1만 달러로 올라왔다는 거예요. 1만 달러 올라왔다. 그리고 나서 대한민국 경제가 2만 달러로 올라오는 시점이 2005년이죠. 2005년, 2006년 그렇게 하면서 올라온 거죠. 그럼 2005년에서 2006년으로 올라봤던 바로 이 시기죠. 요 시기. 이 시기에 다시 또 한번 거품이 일어나면서 폭등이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또 잠잠한 게 보이는 거죠. 그러다가 다시 대한민국 경제가 2015년을 기점으로 해서 3만 달러 위로 올라오는 거죠. 2015년을 기점으로 해서 3만 달러 올라오면서 다시 한번 폭등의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1만 달러 시대에 곱하기 2 해서 2만 달러 시대로 가는 바로 그 시점이 있었다. 그리고 2만 달러 시대 때 곱하기 2 해서 4만 달러 4자 시대로 바뀌어가는 게 있었다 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3만 달러 시대 때 돌아서 곱하기 2에서 6, 앞자리가 6자로 바뀌는 그런 시기가 있었다 라고 보여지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시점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무엇이냐면 그런 걸 거예요. 우리가 이 시점에서 그런 거죠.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지 3만 달러에서 2만 달러에서 3만 달러 올라가도 바로 그 시기, 또한 1만 달러에서 2만 달러 가던 바로 이 시기, 그 다음에 5천 달러에서 만 달러로 가던 바로 이 시기들 있죠. 이 시기들, 우리가 이 시기들에서 아파트 가격이 어떤 폭등을 했냐라고 한다면 그러진 않는 거죠. 이런 시기 때는 이런 시기 또는 굉장히 저렴하게 올라가는 바로 그런 시기, 요런 시기죠. 요런 시기가 돌입했을 때로 보자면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이럴 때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기를 우리가 이렇게 보자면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이 3만 달러까지 3만 3천까지 올라갔다 2019년이요. 이게 코로나라는 질병 사태가 존재하지 않더라도 대한민국이 무너져 내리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2020년도에는 더 무너져 내려온 거예요. 그러면 대한민국이라는 게 3만 달러에서 이제 2만 달러 턱걸이, 2만 달러의 어떤 중후반대 그 정도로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시점에서 우리가 보는 거는 무엇이냐면 3만에서 4만으로 가는 바로 이 시점에서 4만으로 가야 되는 바로 이 시점에서 우리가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과거죠. 이런 시기가 바로 하나의 공연들이 일어난 시기죠. 아파트 시장이라든지 어떤 주택 시장에서 또는 자산 시장에서 한마디로 해서 어떤 공연들, 1차 공연, 2차 공연, 3차 공연이죠. 그러면 현 시점은 3만 달러에서 뒤로 밀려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시기는 우리가 3만 달러, 3차 공연이죠. 3차 공연의 피날레 무대 또는 마지막 무대 인사 정도의 바로 그 시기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시기에 우리가 급할 필요가 있냐는 거예요. 항상 급할수록 돌아가라 했다는 거예요. 그럼 과거에 이 3차 공연을 봤던 사람들은 어떤 행동을 했냐는 거예요. 그리고 2차 공연을 봤던 사람들은 어떤 행동을 하면서 이 공연에 참석했냐는 거예요. 이 공연에 참석했던 사람들은 그냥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마음의 여유를 가진 거죠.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청약을 받은 거죠. 청약을 받으면서 이 청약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4차 공연을 앞둔 티켓이죠. 티켓. 이 티켓을 구매했다는 거예요. 무리하게 막 다가가서, 무리하게 막 다가간 거죠. 막 무리하게 막 다가가서 내가 암표를 사겠다는 게 아니죠. 왜냐면 이미 축구 경기죠. 월드컵의 어떤 축구 경기는 88분이라는 거죠. 88분. 마지막 내가 2분 정도 추가 타임 앞에서 5분 정도죠. 5분 정도를 보기 위해서 공연에 그거죠. 축구 경기에 몇 배를 주면서 우리가 암표를 구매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왜냐면 아직 4차, 즉 한마디로 해서 준결승이죠. 준결승의 축구 경기는 아직 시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직 시작하지 않았다. 아직도 3, 4일 후에 시작한 경기를 암표를 주고 살 필요가 없죠. 왜냐면 이 경기는 아직도 인터넷이죠. 청약홈에서 이 티켓을 팔고 있다는 거예요. 팔고 있는 거죠. 팔고 있는데 굳이 내가 암표를 주고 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3차 공연과 4차 공연에서 뒤늦게 참석했던 사람들이죠. 이게 4차 공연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4차 공연을 하는 단계다. 지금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는 거죠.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다면 지금 당장 경기는 시작되지 않았지만, 우리가 볼 경기는 시작되지 않았지만 지금 가수가 와서 그런 거죠. 시작을 앞둔 공연을 부르고 있다. 노래를 부르고 있다. 라고 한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이거죠. 4만 달러를 돌파한다면, 돌파했을 때죠. 돌파했을 때는 이때는 암표를 사야 되는 거죠. 암표를 사야 된다. 그래서 2030 세대의 어떤 지금의 패닉이죠. 패닉. 패닉은 과연 패닉을 받을 필요가 있냐는 거예요. 받을 필요가 없다. 이럴 때일수록 급할수록 돌아가라. 급할수록 돌아가란 거죠. 왜 급할수록 돌아가야 하냐면 아직 4차 공연 시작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4차 공연의 티켓이죠. 4차 공연의 티켓은 여전히 인터넷에서 판매가 되고 있죠. 여전히 판매가 돼 있고 2030 세대들을 위해서 특별히 지금 어떻게 한다? 특별히 지금 매물, 특별히 표를 만들어 놓은 거죠. 특별히 들어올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놓고, 그래서 패닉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단 4만 달러가 돌파한다면 그때서는 빨리 암표를 사야 되는 거죠. 암표를. 그래서 과거에 있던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때는 다 사람들이 다 어떻게 했냐면 결국 청약시장에서 우리가 표를 정당한 가격을 주고 산 거죠. 그때는.
그러나 이제 4만 달러가 돌파한다면 그 표를 빨리빨리 갖고 있다가 암표로 팔아 넘기는 사람들이 항상 이득을 보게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오늘 아포유의 어떤 자료를 통해서 우리가 뭐 미래도 보고 과거도 보고 했는데, 결론적으로 중요한 건 뭐냐면 인간은 한계가 존재하고 있고 인간이 하고 있는 것들은 뭐 별 볼 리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대통령이 뭘 해서 뭘 했고, 어떤 대통령이 뭘 해서 뭘 했고, 이 대통령들이 욕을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이 만들어냈고, 뭐 문재인 대통령이 만들었고, 뭐 노무현 대통령이 만들어놨다 하지만 결국엔 경제를 따라간다는 거예요. 여기서 경제를 따라간다는 건 무엇이냐면 결국엔 이런 거죠. 시민인 계급이란 거, 시민 계급, 노동자의 계급이란 게 그런 거예요. 열심히 여러분들의 노력하면 여러분도 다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해서 대한민국을 1만 달러 국가로 만들어 놓고, 1만 달러 국가를 만들어 놓고, 그리고 다시 또 2만 달러 국가를 만들어 놓고, 3만 달러 국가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 놨더니 이 모든 것들을 기업과 즉 블루 계급, 그런 거죠. 그 어떤 기업을 소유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이 부를 전부 가져가려 하면 그때마다 우리는 그런 거죠. 시민과 노동자의 계급들은 노동자를 대변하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이건 우리가 만들어낸 거다. 우리도 스톡 옵션을 달라라는 거예요. 우리도 스톡 옵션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노동자들은 열심히 노력해서 이 회사를 이렇게 끌어올려놨는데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이 모든 것들은 좀 갖고 있는 오너의 아들, 딸들이 다 가져가야 되냐, 아들, 딸들만 외제차를 타냐, 우리도 타고 싶다는 거, 우리가 이 회사를 이렇게 키워놨는데 라고 찾아가는 거죠. 그런 식의 찾아가는 거고, 반대로 기업이 어려워지면 다시 대통령들을 뽑아서 무엇을 하냐면 이 나라를 어려운 것들은 무엇을 해야 되냐면 다시 끌어올려야 된다. GDP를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모여서 다시 또 이 나라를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3과 4의 중간 단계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때는 천천히 여유를 가지면서 티켓을 사자는 거예요. 4차 공연의 티켓을 마련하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4차 공연이 시작되면 암표를 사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